불타는 청춘 합류 송은이, 구본승과 핑크빛 김국진 vs 강수지 이어 불청 2호 커플 등극하나. 점. 불타는 청춘 새 친구 송은이가 구본승과 핑크빛 기류를 형성한다. 송은이는 20일 오늘 방송되는 SBS 예능 프로그램 불타는 청춘 이하 불청 5의 새 친구로 합류한다. 이날 구본승은 새 친구 송은이를 픽업하기 위해 새벽 일찍부터 휴게소에 도착했다. 따뜻한 모닝커피를 준비하며 새 친구의 정체를 유추하던 그는 송은이를 보자마자 뜻밖의 만남에 깜짝 놀라며 반갑게 인사를 나눴다. 송은이는 이어진 식사 자리에서 손수물과 휴지를 챙겨주는 다정한 구본승의 모습에 이런 상황이 익숙하지 않다며 수줍은 소녀다운 면모를 선보여 핑크빛 기류를 형성했다. 이와 관련 제작진은 송은이의 유쾌하고 젊은 에너지와 청춘들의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어울려 여태 보지 못한 새로운 케미가 형성됐다. 예상하지 못한 빅 재미가 있다고 말해 기대감을 안겼다. 송은이 합류 소식에 네티즌은 오늘 본방사수다. 김국진 강수지처럼 구본승 송은이 1호 커플 가나요? 활력소가 될 듯 요즘 송은이가 대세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송은이는 최근 MBC 전지적 편견 시점, KBS2TV 김생민의 영수증 등에 출연하며 재치있는 입담으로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다.